내성천 이야기. 전날 나는 봉화에 살고 싶다 라는 생각한 적 있다. 백두대간 박달령이 있는 오전에 자연환경에 우선 반했고 내성천이 시내를 흐르는데 그 또한 마음에 와 닿았다. 그래서 나그네 시절 틈나는 대로 봉화를 들락거렸다. 거의 나의 하룻밤 터는 오전이었으나 가끔은 시내에서도 밤을 보냈다. 봉화대교 밑이 궁전의 하룻밤 터로 훌륭했다. 게다가 봉화를 좋아하게 된 아주 사소한 구실이 있었는데 막걸리다. 봉화 막걸리는 나중에 만든 사람과 장소가 바뀌어 맛이 달라졌고 후부터는 좋아하지 않는다. 내성천 은어축제는 성공한 편이다. 축제 때면 전국에서 사람들이 몰려들어 은어란 물고기를 두고 시내 전역이 잔치 분위기에 들썩인다. 봉화를 좋아한 가장 큰 이유는 삼계서원과 석천정사에서 지내고부터다. 그런 봉화를 멀리하게 된 건 비해당이 있기 때문이다. 한동안 나는 비해당과 정사를 오가며 지냈다. 비해당이 있는 의성 안평서 봉화에 가는 길을 나는 한적한 곳으로 택했다. 즉 신평을 거쳐 예천으로 가는 지방도이다. 이 길로 북으로 가면 강을 둘 만난다. 먼저 낙동강은 안동 풍천 구담교다. 낙동강을 건너 경북 신도시 터를 지나면 예천 호명이다. 오천교서 두 번째는 낙동강보다 폭이 넓다. 뿐 아니라 놀라운 건 넓은 모래밭이다. 지나온 낙동강은 백사장이 없다. 내성천은 바닷가 모래밭을 방불케 하는 것에서 신비함도 느꼈다. 그리고서 한 가지 이상한 생각을 했다. 엄밀히 강과 천은 다르다. 따라서 낙동강과 내성천은 다르다. 달리 말하면 강은 천의 바로 위 형벌이다. 천이 흘러드는 게 강이다. 이 이치는 낙동강과 내성천을 두고도 마찬가지다. 봉화 시내를 거쳐온 내성천이 예천에서 낙동강에 합류하여 명을 다한다.
이 사실을 안 건 시간이 흘러서이다. 봉화를 지나온 내성천이 예천까지 흘러오면서 하류 폭이 가장 넓어져 낙동강 품에 안기는 것이다. 이바람에 같은 길에서 만난 내성천이 낙동강보다 더 넓은 것이다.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는다. 지방 하천은 수없이 많다. 그렇지만 호명 일대의 내성천처럼 백사장이 풍부하지 않다. 이제 봉화에 살고 싶은 생각이 슬그머니 사라졌다. 내 몸과 마음에 보금자리 비해당이 있기 때문이다. 게다가 봉화를 멀리하게 된 건 추위로 말미암아서이다. 한겨울 봉화는 전국 최저 날씨에 빠지지 않는다. 의성 겨울도 만만찮다. 봉화에 때로 버금가거나 약간 기온이 떨어진다. 그저께 난 강이 보고파 길 나섰다. 전날 봉화 오가며 본 강을 찾아가는 길에 라디오에서 재밌는 사실을 들었다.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모래강 내성천, 고운 모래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들었다. 덧붙여 내성천의 대표적인 모래밭 6군데를 조사한 결과라고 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간 때로 강도 아닌 천변에 펼쳐진 모래밭이 이상하기도 했고 신비하기도 했다. 그 이유가 왜인지 모르는 궁금증을 해결하지 못한 걸 낙동강 찾아가는 길에 알았다. 내성천이 세계적인 모래강이라는 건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가 인정한다고 한다. 자랑스런 생각하며 내성천 모래밭을 본다. 고운 모래를 퍼가는 덤프트럭이 있다. 가까이 경북 신도시 짓는데 내성천 유명한 모래가 쓰이나 보다. 내성천을 고스란히 후손들도 구경하고 모래밭에서 뒹굴며 자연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도록 아름답고 낭만적인 내성천, 고운 모래밭이 줄어들지 않게 현대를 사는 우리가 보호해야 할 것이다. 2016년 1월 8일. 글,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인, muhak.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